방법대로. 자, 여기 매나테크를 만나가지고는 제가 했던 방법을 제가 그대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클린이라고 하는 거예요. 투자입니다. 사업자금이에요. 우리는 점포가 필요 없습니다. 제품도 뭐 싸놓을 필요도 없어요. 보증금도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몇 천만 원의 자본금 필요 없습니다. 억대 자본금 필요 없어요. 자본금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어디다 투자하느냐면 나한테 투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투자를 하는데 왜 내가 오백 점 하고 이 밑에 누군가의 오백 점을 해야 되느냐? 사업이니까 돈이 발생을 해야 되잖아요. 나한테 다 사버리면 돈이 십 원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나 오백 점과 나눠서 누군가 여기 등록할 수 있는 사람을 가족 중에 찾아서 요렇게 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면 일단 십이만 원이 나한테 들어와요. 이게 사업가예요. 사업가는 나한테 돈이 들어올 수 있는, 같은 조건에서도 돈이 들어올 수 있도록 만드는 방법을 찾아내는 사람이죠. 이렇게 해서 일차적으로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진짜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나처럼 했을 때 어떤 혜택이 돌아오는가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파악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내가 인바디를 하든 건강검진을 하든 나를 보고, 그리고 끝나고 나서 클린이 끝나고 나서 다시 체크를 해가지고 비교를 해봐야 돼요. 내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그래서 그것을 사람들한테 똑같이 전달을 하는 거예요. 저처럼 같은 사람을 늘리는 겁니다. 게임 끝나는 거예요. 이게 사업이에요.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이것만 하면 되거든요. 이것만 하면 우리 사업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단계 더 내려갔어요. 이러면 이디라는 직급을 받습니다. 이디가 되면 수입이 얼마예요? 자, 여기서 비즈니스 개발 보너스가 있습니다. 이 비즈니스 개발 보너스 여섯 개 보너스 중에서 이 비즈니스 개발 보너스는요, 오백 점 기준이래요. 오백, 내가 오백 점을 하고 오백 점짜리가 둘 있을 때는 아까 십이만 원 나온다고 그랬죠? 정확하게 팔만 원 나옵니다. 거기다 유니레벨까지 더하니까요. 그 다음에 오백 점짜리가 네 명일 경우에는 이십만 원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이건 이런 그림이 나왔다면 무조건 이십만 원은 들어온다라고 믿으면 돼요. 확실하게 그냥 정해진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보너스가 또 나오는데 두, 두 번째는 유니레벨 보너스라고 하는 거예요. 유니레벨은 단계별 보너스다. 나로부터 일 단계, 이 단계, 여기서는 총 이 단계밖에 없죠. 이 단계밖에 없다 보니까 이제 팔 퍼센트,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일 단계 팔 퍼센트, 이 단계 팔 퍼센트, 삼 단계 팔 퍼센트 이렇게 됐는데 이 단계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모든 매-, 총 매출의 팔 퍼센트를 나한테 돌려주는 거예요. 돈으로 따져보면 오십삼만 오천 원입니다. 세 번째 적용되는 보너스는 멘토링 보너스거든요. 멘토링은 내가 누군가한테 소개를 했어요. 그럼 추천인이 내 이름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을 추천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한쪽에 오만 원씩 발생을 합니다. 십만 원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 팔십삼만 오천 원이라는 돈이 나한테 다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자, 내가 이백사십만 원이라는 돈으로 클린을 했고요. 일 차적으로 내가 건강해진 게 일 차 혜택이에요. 우리는 돈과 건강 두 개 중에요, 하나를 쫓아가야 돼요. 두 마리를 토끼를 다 쫓다가 하면 하나도 못 잡아요.
근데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돈을 쫓아가다 보니까 돈도 잃고 건강도 잃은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거꾸로 이제 방향을 바꿔서 내 건강에 집중을 해가지고 나를 건강하게 이쁘게 날씬하게 만들고 나니까요, 그 다음부터는 누군가 그렇게 만들어줄 사람 대상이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소개하고 그 사람이 진짜 만족할 수 있도록 건강해지고 이뻐지고 날씬해질 수 있도록 지원해 주는 거예요. 도와주는 거예요. 완벽하게 잘할 수 있도록. 그래서 두 사람을 해주니까 이 사람도 고마워서 또 누군가에게 이것이 복제가 되기 시작하더라. 이것이 이 사업의 전부예요. 요거만 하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너무 쉬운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내가 건강해지고 그 다음 코스를 모르겠어. 그게 이제 그룹이 해주는 거거든요. 그룹에서는 그 초보자들을 위해서 내가 막 클린했거나 클린을 시작하기 전이거나 그런 사람들에게 기초교육 주간이 있습니다. 육 주 동안을 월요일, 목, 토요일 두 코스로 해가지고요, 열여덟 시간 교육을 들어가죠. 그래서 아주 세밀한 교육이 그 안에서 다 들어갑니다. 필요한 교육 그 안에 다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배우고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 또 매주 월요일마다 엠피티라고 하는 교육이 또 들어갑니다. 사업자 전용. 이건 사업자들이 와가지고 돈을 벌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이거 뭐냐면 쪽집게 과외라고 하-, 보면 돼요. 이런 교육 시스템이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품 및 사업 비전 강의를 하는 그런 강의가 있습니다. 그것이 전국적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서울은 월요일, 목요일, 토요일 이렇게 돌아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문가 세미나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우리 회사에는요, 특히 우리 그룹에는 전문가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계세요. 그분들이 봉사를 합니다. 매주 목요일 날을 와가지고 그분들이 본인이 만난 글리코, 본인이 처방하고 있는 글리코, 본인이 경험한 글리코, 그리고 본인이 공부한 글리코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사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하는 그런 시간이 돼 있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은 비엠비 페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보다 큰 그림을 볼 수 있고 글로벌로 볼 수 있고요. 정말 큰 수입, 그리고 성공자들의 성공 스토리를 직접 리얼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돼 있어서 내가 건강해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스는 여기 들어가면 돼요. 내 파트너가 건강해지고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그 외에 뭐 있어요? 이렇게 쉬운 사업이 어딨냐고요. 사람들이 못한다 안 한다 했을 때 문제가 되는 거지, 뭔가 안 먹고 들어오면 너무 간단하고 쉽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나 같은 사람이 늘어나는 거죠. 이디가 두 명 늘어나면 어떻게 돼요? 실버 이디가 되는 거예요. 골드, 그죠? 실버 이디가 되고, 실버 이디가 두 명 늘어나면 골드 이디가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너무 간단하죠? 이거 오 년 동안 해가지고 내가 이거 못 가겠느냐고요. 실버, 실버 피디를. 네. 오 년 동안 해서 내가 실버 피디를 갔다 오라고 그러면요, 한 달에 끝달이 딱 띄고 그냥 이거 다 떼어버리고요, 월 천만 원은 기본으로 나옵니다.
아무리 작아도요. 예. 그래서 연봉이 일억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자, 이게 오 년 뒤에 이루어진다고 그러면 어때요? 대박 나는 거죠. 그래서 오 년 뒤에 인생이 내가 정말 불안하다, 도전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예요? 나한테 투자하고요. 내가 완벽하게 좋아지고 또 다른 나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두 사람만 나온다 그러면 이게 육 개월에 나오든 일 년에 나오든 오 년 걸리겠냐고 이게. 그거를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더 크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세 그룹으로 해서 사이드에 골드 이디를 하나 늘린다라면 골드 피디까지 가게 됩니다. 연봉이 이억 오천이에요. 자, 네 그룹으로 늘렸을 때는 연봉이 삼억대 피피디까지 올라가게 되죠. 그 다음에 더 높은 곳도 있습니다. 스타가 이제 별이 달리기 시작해요. 별이 하나씩 달려서 one star, two star, three star, four star 되는데요. 저는 현재 지금 two star까지 왔습니다. 왜냐하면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몸 건강한데, 그죠? 제가 은퇴가 없어요. 아직까지 앞으로 십 년 동안은 끄떡없이 할 것 같아요. 구십 살, 백 살까지도 할 것 같아요. 그때까지도 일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현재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수입이 리얼하게 어떤 식으로 풀어지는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저는 백오십 점을 해요. 오백 점 안 합니다. 제 파트너들도 백 퍼센트 다 백오십 점씩만 해요. 유지입니다. 유지. 예. 그래서 유지에서 이렇게 백오십 점씩 나가는데요. 유니레벨 보너스를 계산해 보니까 단계별로 줘요. 일 단계 팔 퍼센트, 팔 퍼센트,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예를 들어서 삼 단계 전체 매출의 팔 퍼센트를 계산해서 주는 거예요. 이걸 계산을 해봤죠. 제가 계산할 줄 모릅니다. 저는 이 숫자에 너무 어두워가지고요. 회사에서 컴퓨터가 알아서 계산을 딱 해주고 확인해봐라, 인터넷으로 딱 나와요. 제가 그것을 따가지고 여기다 올려놓은 거예요. 전부 다 보니까 칠 세대, 칠 대까지 얼마가 나왔냐면 이천팔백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한 달에 나온 겁니다. 이거만 해도 괜찮죠? 근데 또 칠 단계 밑에 여기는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거예요. 제 밑에는 지금 백 단계, 오백 단계 밑에까지 내려가 있어요. 왜냐하면 십육 년 되다 보니까 계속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중국으로 갔다 어디로 갔다 이렇게 내려가요. 내려가는데 그 사람하고 나하고 관련이 없다라면 재미가 없을 거 아니에요. 사업인데, 그죠? 관련이 있습니다. 어떻게 관련이 돼 있느냐면 가장 큰 그룹을 제외하고 나머지 그룹에서 칠 대 밑에 팔 대부터 총 매출의 영 점 오 퍼센트가 나한테 또 수당으로 발생을 합니다. 대단한 거죠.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정말 메리트가 있는 그런 플랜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또 멘토링 보너스는 제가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추천인이 반드시 나로 돼 있어야 됩니다. 노란색을 내가 추천을 했다라 그러면 세 사람을 추천을 한 거죠. 계산을 하려고 그러면 계산표가 있어요, 여기에. 그래서 여기에 이디 이상은 무조건 십만 원입니다. 계산을 해보니까 노란색이 됐을 때는 이십칠만 오천 원, 그 다음에 파란색이 됐을 때는 십구만 원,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이 수입을 늘리고 싶다, 방법 딱 하나 있어요. 내가 추천하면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이 이디 이상 갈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열심히 도와주면 돼요. 우리는 무슨 일을 하는 거냐면 도와주는 거예요, 누군가를.
누군가를 성공하게, 누군가를 돈을 많이 벌게, 누군가를 건강하게 이렇게 도와주면 거기에 대한 혜택이 이 차적으로 나한테 따라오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체크 매칭 보너스인데요. 이게 정말 강력합니다. 조건이요, 옆으로 제한이 없어요. 네 그룹, 다섯 그룹, 열 그룹, 백 그룹 상관없습니다. 밑으로는 육 세대까지 지원을 하게 돼 있어요. 나오게 돼 있습니다. 자, 일 세대 보너스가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가 기준이 어디냐면 그 기준이요, 일 세대 여기에 있는 사람들이 받는 수입이에요. 이분이 천만 원을 받았다 그러면 천만 원에 대한 이십 퍼센트 이백만 원이 나한테 들어와요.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하냐면요, 명세서를 보면 알아요. 여기서만 육천이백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매달 나오는 게요, 어마무시하죠. 이게 지금 제가 그렇게 큰, 옆에 사이드가 크질 않아요. 두 그룹은 좀 크다고 보죠. 근데 이 두 그룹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이 두 그룹이 더 커지고 사이드로 더 늘어난다라고 하면 이 수입이 몇 억씩 나올 것이 분명합니다. 진짜 통큰, 정말 큰 수입을 한번 벌어보고 싶은 분들은 도전해보세요. 이런 마케팅이 전 세계에 유일하게 매나테크 외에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유니레벨 보너스, 사이드 볼륨, 그 다음에 리더 체크 매치, 글로벌 보너스 전부 포함해가지고 일억 육백만 원이 발생을 했죠. 거기에 이제 세금을 제하고 나머지가 이게 통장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돈으로 일억입니다. 자, 일억이 매달 들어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연봉 일억 괜찮아요. 근데 제 주변에 있는 제 또래들은요, 연봉 일억 받는 사람들도 요즘에는 흔치 않습니다. 정말 귀해요. 그나마 연봉 일억도요, 이 차 뛰고 뽀 뛰고 다 뛰면 칠, 칠, 팔백만 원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이것이 통장으로 들어오는 돈 이 정도 나온다, 이게 노력의 대가가 아니에요. 열심히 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말씀드렸듯이 어떤 걸, 어떤 종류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틀린 거거든요. 근데 그것 때문에 제가 이후에도 정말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있는 거죠. 자, 이게 사회적 기업이 얼마나 대단하냐면 내가 뭔가를 하나 구매를 했을 때 그만큼 또 누군가에게 제공을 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오 세 미만의 아이들이 일 년에 오백만 명씩 죽어요. 죽는 이유가 뭐냐면 영양실조입니다. 그 아이들에게 영양소를 공급하는 회사, 그게 매나테크예요. 근데 조건이 있어요. 내가 하나를 구매를 했을 때 그 아이한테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운동을 벌이고 있느냐면 엠 파이브 엠이라고 미션 파이브 밀리언, 오백만 명의 소비자를 만들면 오백만 명의 아이들에게 이걸 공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계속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계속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우리는 누군가에게 뭔가를 소개했을 때, 누군가에게 뭔가를 베풀었을 때 그때 일 차적인 행복감을 느끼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행복감이 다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저는 수많은 책들을 보고 수많은 성공자를 봤지만 그 성공자들이 대부분 어떤 사람이냐면요, 누군가를 도와줘가지고 정말 감동하게 만들고 그 사람을 통해가지고 다시 다시 나에게 그것이 돌아오는 일들이 정말 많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지는 않지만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예요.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만약에 내가 한 사람이 이걸 판매를 해가지고 매출을 한 달에 백억씩 올렸다라면요, 내 몸값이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병나면 안 되거든요. 내가 문제가 생기면 그 백억이라는 매출이 사라져버려요. 근데 저는 십만 명이라고 하는 회원이요, 이십육 개국에 분포가 돼 있고 그 사람들이 각자 필요할 때 자기의 식품을 먹는 사람들이에요. 한 사람이 문제가 된다고 그 세, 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는 동안에도 매출이 올라가고 자는 동안에도 수입이 발생하는 이런 일들이에요. 확인 한번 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뭔가 내 미래에 오 년 뒤 그렇게 당당해요? 십 년 뒤 자신 있으세요? 그렇지 않다라면 이 변화가 빠른 시장, 시간에 분명히 우리는 뭔가에 다시 한번 재정립을 하면서 미래를 위해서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확인해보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